따라서 평강의 하나님이, 예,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이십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그러면서 모든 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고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말씀의 제목 평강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시다. 예수 하나님은 우리, 우리에게 그 평강을 주시는 분이 되신다. 어떻게 평강을 주셨냐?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심으로 평강의 하나님이 되셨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는 한마디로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소망 중에 소망이 일으킴을 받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안 죽는다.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인데, 기독교의 핵심 진리 가운데도 핵심인 성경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냐? 부활입니다. 부활. 세상 그 어떤 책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는 부활에 관한 말씀. 어떤 종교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는 부활에 관한 말씀. 뭐 세상에 좋은 얘기들 한 책들은 많이 있지만은 좋은 얘기를 우리가 써놨다고 그 좋은 얘기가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게 아니고, 오늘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거는 부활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막 중요한 말씀을 찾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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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중요할까 이렇게 우리가 찾다가 마지막 결론은 영생이구나. 우리가 영원히 그, 그 살아야 되는데 그 영생의 그 축복을 우리가 받아서 누리는 거. 부활을 해야 돼요. 부활. 우리가 예수님의 피의 능력을 우리가 믿음으로 영생을 한다는 거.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도 영생을 맛보고 죽고 난 다음에도 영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우리는 마지막에 부활할 거지만 이미 여기서 부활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는 거를 막연하게 죽고 난 다음에 일으킴을 받는 사건으로 이해하면 안 되고, 이미 내가 생명을 얻었고 내가 이 땅에서 일으킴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뭘 가지고 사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평강의 하나님이 첫째는 온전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오늘 우리가 그 야고보는 말하기를 말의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말 때문에 그 복을 잃어버리고 말 때문에 복을 받기도 하고, 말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기도 하고, 말 때문에 구원받기도 하고, 다 말로 합니다. 오늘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이 위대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그 절절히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은, 어떻게 이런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윗이 그냥 뭐 예수님 하나님 믿고 난 다음부터 뭐 아주 그냥 꽃길만 걸어갔던 게 아닙니다. 다윗의 그 일, 거의 일생의 많은 시간이 꽃길이 아니에요. 얼마나 가시밭길을 이렇게 걸어간지 모르는데, 가시밭길을 걷는 사람 같지가 않아요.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가시밭을 걸었다고 하는 생각이 전혀 안 듭니다. 꽃길만 가는 사람 같이 보여요. 근데 다행히 그 위에 표제에 이 꽃길이 아니다. 예? 블레셋에 뭐 잡혀갔다. 뭐 <laughs> 예를 들면 그, 그런 그 리플이 안 달렸으면, 아, 다윗은 사실 시절 좋은 인생을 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했나 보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이래 이 말의 고백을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때 어떻게 말하는가를 우리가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하나님을 불신하거나 하나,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못 믿겠다고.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도 제자들이 못 고치는 거 보고 낙심해갖고 예수님 만났는데 할 수 있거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다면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는 이, 이 말씀을 우리가 그냥 제가 볼 땐 관념적으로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내 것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 것으로 믿어주는 순간에 효력이 발생하는 거지. 뭐 하나님의 좋은 말씀이 아무리 주옥같이 있어도 다 내 거 아닌 겁니다. 오늘 새벽에도 일찍 일어나서 이제 요번 주에 심방을 이제 마치 마감을 해야 되니까 심방 받을 가정들 쫙 설교 준비 다 맞춰놓고 그리고 새벽 설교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나온 겁니다. 제가 새벽 설교 이제 오늘 오늘 심방 받을 분들 다 설교 마무리 이렇게 하면서 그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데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내 말로 받고 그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믿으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고, 그래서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뜻을 행하게 하시고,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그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그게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뜻은 어렵지 않아요. 뜻은 아주 쉽게 우리가 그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뜻이 막 엄청 어려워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 하나님의 뜻은 신호등과 같아서 성경을 읽어보면 하라고 하는 말씀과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라고 하는 말씀은 하면 되는 거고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안 하면 돼요. 그게 뜻대로 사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하라고 하는 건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좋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우상숭배를 했냐? 하나님을 몰라서 우상숭배한 게 아닙니다. 그런 걸 뭐라고 하냐? 알고도 죄를 짓는 거라는 거예요. 참 지독하게 우상숭배합니다. 예? 저는 우상 정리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가 봐. 금송아지 만들었는데 금송아지가 또 나타나잖아요. 아니, 한 번 없어졌으면 영원히 없어져야지. 모세가 막 어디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드냐고 그냥 갈아엎어버렸는데 얼마나 아깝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막 그걸 그냥 다 부셔가고 갈았고 그냥 버렸으니까. 아이고. 근데 그렇게 하나님이 진노하셔도 또 만들어요. 또 만들어. 예. 여로보암이 다 금송아지 만드니까 아멘입니다. 그리고 막 거기 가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참 성경을 읽어보면 한심한 것 같기도 하고 인간이 참 무식해도 보통 무식한 게 아니다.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걸 읽고 야, 참 인간이 무식해도 보통 무식한 게 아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그게. 뭐 그게 남 얘기하는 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 우상의 쓴뿌리가 보통 깊이 박혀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정신 바짝 안 차리면 우리는 늘 그 우상의 쓴뿌리에 우리의 신앙이 휘둘려 가지고 흔들리며 우리가 인생. 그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산다고는 하지만 뜻대로 잘 안 되는 이유가 걸림돌이 있어서 그런 거죠. 우상이 나를 다 발목을 잡고 있는데 뭔 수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길 수 있겠어요? 여기 평강의 하나님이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를 아는 거가 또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알았는데 알았으면 뜻대로 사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뜻대로 사는 걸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사는 거를 우리가 놓고 기도하셔야 나, 내 안에서 뜻이 이루어지는 거지. 하나님의 뜻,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 가능하냐? 안 가능. 마지막에 말씀이 아주 의미심장한데, 예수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예수 그리스도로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우리는 이루어지는 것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셨으면 끝내시는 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늘 감동하는 건, 야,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실현하시는 분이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그대로 되는구나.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 선지자들 통하여 예언한 말씀이 때가 지나면 반드시 그대로 된다는 겁니다. 야, 진짜 놀랍다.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인생, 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냐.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말씀하셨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이루실 것도 믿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큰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되시냐? 예수님을 일으켜 주셨으니까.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강이 오기 때문에 오늘 평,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준다. 오늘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므로 우리가 잃어버렸던 안식, 평강을 얻고 그 안에서의 쉼을 얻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히브리 기자의 이 그 마지막 결, 결론 같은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듣게 도와주시고 평강의 하나님을 통하여 날마다 온전하게 되고 뜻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성취해가는 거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